네, 안녕하세요. NFT 카르텔입니다. 오늘은 배우 하정우 프로젝트 아방가르드 NFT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저희 NFT 카르텔에서 OG 5개, whitelist 15개를 가져왔으니 이벤트 참여 꼭 하셔서 하이프이 꽤나 높은 아방가르드 프로젝트 OG와 화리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국내 유명 아티스트 하정우의 작품에서 영감을 받은 PFP NFT 한정판 라인인 하정우 슈퍼노멀 컬렉션을 선보입니다. 이번 컬렉션은 각각 하정우의 시그니처 스타일로 curating된 500개 이상의 unique한 웨어러블 아이템으로 제작됐습니다. 1978개의 NFT만 이용할 수 있는 이 컬렉션은 하정우와 슈퍼노멀의 감성을 모두 지닌 독특한 예술 작품을 소유할 수 있는 드문 기회를 제공합니다. 여기에서 1978은 하정우 작가의 태어난 연도입니다. 이 프로젝트의 아이디어는 하정우님께서 직접 제안하셨다고 합니다. 1978 NFT 중 778개는 모션이 적용되어 작품의 아이덴티티가 하나하나 살아 움직입니다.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제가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움직이는 모션의 예시입니다. 이렇게 PFP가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움직이는 모션으로 진행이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모션이 있는 것은 1978개 중 778개가 있고요. 양산형 PFP 프로젝트와는 달리 작품을 감상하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름다움과 다양성을 표현한 NFT로 하정우 작가만의 독특한 스타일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정우 작가의 철학은 변화하는 미래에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철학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직설적이면서도 둔탁한 화풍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다양성과 변화하는 미래에 대한 도전이라는 단어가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로드맵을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로드맵은 더 샌드박스와 디센트랜드의 호환이 준비가 완료가 되어 있다고 하고요. 추후로는 로블록스나 제페토, 이프랜드의 23년도부터는 호환이 가능하도록 만들어 나갈 것이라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온라인 게임으로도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launchpad가 지금 준비되어 있는데 이 launchpad는 수집과 예술가 모두에게 번거롭지 않은 경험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우리 프로젝트와 참여 아티스트를 위한 안전한 발행 플랫폼을 제공을 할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플랫폼은 우리 컬렉션을 사용자에게 안전하게 발행할 준비가 되어 있고 NFT의 구성 및 희귀도와 같은 자세한 정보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2022년 4분기에는 기술적인 어려움 없이 자신만의 NFT를 제작할 수 있는 아티스트 친화적인 launchpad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제일 중요한 보유자 혜택이 있습니다. airdrop에 대한 독점 액세스 및 다가오는 프로젝트의 우선 판매 외에도 컬렉션 보유자는 지원되는 각 메타버스 및 플랫폼에서 PFP에 포함된 웨어러블 자산의 2차 판매로부터 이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NFT만 가지고 있으면 airdrop뿐만이 아니라 whitelist 그리고 여러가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수익 구조를 마련을 할 것이라는 예정으로 보입니다. 네, 이렇게 로드맵은 간략하게 되어 있고요. 제일 중요한 팀인 것 같습니다. 팀은 설립자인 타일러가 지금 대표로 있고 헬렌 조라고 구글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입니다. 네, 구글의 CTO면 꽤나 능력이 있겠죠. 그리고 배우이자 아티스트인 하정우님, 그리고 슈퍼노말의 CEO인 앤드류까지 팀 구성이 꽤나 탄탄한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금 하정우님의 그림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정우님의 그림은 2021년에 NFT로 판매가 된 적이 있었고 5천만 원 이상의 판매를 한 경험이 있었고 화가로서도 이미 100점 이상의 작품을 만들면서 꾸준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정우는 배우뿐만이 아니라 이미 작가로서도 인정을 받고 있는 화가이고요. 그 화가가 이번 슈퍼노말과 이렇게 결합을 해서 만든 프로젝트니까 이 아방가르드에 대한 기대가 저는 개인적으로 꽤나 큽니다. 특히나 10,000개 이렇게 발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 1978개를 발행을 하고 그 중에서도 778개는 모션이 있는 그런 아이덴티티가 있는 작품이니까 꽤나 기대가 큽니다. 그래서 저희 NFT KARTEL 여러분들께서 꼭 OG랑 whitelist를 따셔가지고 이 1978개 중 778개의 움직이는 그런 PFP를 받길 간절히 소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벤트 참여 방법은 댓글 상단과 저희 영상 상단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는 굉장히 간단하게 준비를 할 테니까 꼭 참여를 하셔가지고 OG랑 화리 꼭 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